예, 반갑습니다. 소리 들리시면 3번 한번 눌러주시고요. 예, 1월 6일 월요일 아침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방송 시청하시기 전에 시청하면서 바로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방송 운영하는데 엄청난 도움이 되고 또 활력이 넘치는 방송을 진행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시청하시면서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도 해놓으시면 방송 진행할 때 바로바로 전달이 되니까 2025년은 수확의 계절이다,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23년, 24년도 열심히 투자하고 농사 짓고 이제는 25년도는 수확을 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자금을 추가로 투자하는 거는 가급적 제한하시라. 24년도, 23년도, 2년 전, 1년 전에 투자했던 것을 좀 불려서 올해는 걷어야 되는데 지금 와가지고 뭐 또 새로 자금을 눈이 많이 이럴 필요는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아직도 많은 사람들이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 암호화폐 비트코인 투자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런 분들이 꽤 있습니다. 예. 할 것 같으면 빨랑해라. 10만 달러 밑에서 해라. 이런 얘기를 계속 드렸습니다. 참고해 주시고 매도의 기준을 가지고 대응해야 된다. 목표를 가지고 대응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지난주에 드렸는데 비트코인 가격이 2억 5천 이상 올라왔는가? 알트 지수가 95 이상 올라왔는가? 그러면서 내 잔고는 23년 초, 23년 1월 대비해서 10배 이상 잔고가 올라왔느냐? 이런 세 가지의 기준을 가지고 세 가지의 조건이 충족한다면 매도하셔도 되겠다. 그런 기준을 가지고 매도하시라. 이런 얘기를 드렸습니다. 꼭 참고를 하시고 관련 영상을 안 보신 분들은 다시 한번 보신 다음에 확실한 기준, 명확한 목표 이런 걸 가지고 시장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예, 가격이 주말에 좀 멈춰 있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그런 모습을 보였는데 빠르면 이번 주에 다시 10만 달러 돌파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고요. 알트 가격들이 하루에 50% 이상 올라오는 그런 모습이 다시 나타나고 있습니다. 주말 사이에. 예, 비트코인이 10만 달러 위로 다시 올라오면서 알트 지수가 올라오는 알트 시즌 다시 다가오고 있다. 이런 얘기들이 많은데 예, alt가 또 시즌이 올라오게 되면 잔고는 순식간에 올라오게 됩니다. 예, 그래서 매도의 기준이 또 빠르면 이달 말이나 2월 초 트럼프 취임하고 나서 1월 말 2월 초 정도 한번 매도의 기준이 다가올 수도 있겠다. 1월 21일 우리 시간으로 해서 뭐 2월 한 10일 요 사이 요런 때 한번 매도의 기준이 올 수도 있겠다. 비트코인 가격 10만 달러 위로 올라가고 10 만 8천이었었죠, 지난번. 그러니까 뭐 11만, 12만, 이런 식으로 비트코인 가격이 올라오고, 알트 지수가 지금 95, 아니 95가 아니라 53, 지금 53까지 올라왔는데 53에서 53까지 올라왔는데 이게 95, 95까지 다시 올라오는지 이것도 한번 봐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잔고가 10배 이상은 오르지 않았지만 무슨 신고가, 급등랠리 이런 것들이 개별적으로 또 있다면 개별적 대응을 해야 될 것 같고, 진짜 뭐 10배 이상씩 쫙 이렇게 올라오는 모습이 나온다. 그러면 매도를 하는 건데, 뭐 지금 봐서는 1월 20일 이후 1월 말 2월 초 한번 또 잔고가 쫙 올라올 가능성이 좀 있어 보입니다. 계속 하루하루 꾸준히 시장 보시면서 방송 참고하시면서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난주 금요일 날 미국 증시는 3대 증시 모두 또 상승으로 마감을 했고요. 차트를 보게 되면 하락이 마무리되고 다시 쭉 올라오는 모습. S&P도 그렇고 나스닥도 그렇고 다시 상승 분위기로 지난주 금요일 날 장을 마감했습니다. 조정이 마무리되고 주식시장도 다시 올라오느냐, 그러면 분위기가 좀 다시 사는 거니까 그거 한번 지켜보시고, 주식시장이 올라오다 보니까 금값은 내려오는, 금은 내려오고 주식시장은 올라가고 유가는 계속 올라오는 그런 모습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유로화도 살짝 올라왔고 달러 조금 진정이 되는 그런 모습으로 지난주 금요일날 마감이 되는 모습이고요. 지금 새로운 한 주를 출발하는 월요일도 지금 보니까 미국 증시 상승으로 S&P도 그렇고 나스닥도 그렇고 지금 상승으로 출발하는 모습, 요거를 잠깐 보여드리면, 다시 상승 출발, 상승 출발, S&P도 그렇고 나스닥도 그렇고 유가도 좀 더 올라가는 거, 금 가격은 또 빠지는 거, 주식은 올라가고 금은 빠지고 유로화 좀 올라오고 달러는 조금 빠지는 그런 모습이 계속 똑같이 연출이 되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난 금요일 이후 하락세가 조금 진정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 거. 그렇고 주말 사이에 비트코인 가격 여기 멈춰 있었었는데요. 계속 여기서 멈춰 있는 부분에서 올라오고 올라오고 올라오고, 올라오려고 하는데 올라오느냐, 와서 다시 한번 쭉 올라오면서 10만 달러, 98,600, 97,200, 98,800, 뭐 99,000, 10만, 주중에 다시 10만, 10만 돌파가 나오는지, 올라오고 올라와서 10만 돌파가 나오느냐, 그거 한번 보셨으면 좋겠고, 여기를 일단 직전, 여기가 10만이니까 10만을 뚜냐, 그 다음에 여기가 10만 8천, 10만 8천, 그 다음에 여기, 여기 지금 걸리는 부분, 여기가 10만 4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과연 올라오면서 어디까지 올라오는지 요거 이번 주에 한번 지켜보시도록 하고, 일봉상으로 거의 지금 꼭대기에 올라와 있는데, 일봉상으로 이게서 위쪽으로 좀 올라와 있기 때문에, 결국은 여기 10만 4천, 여기까지 올라오느냐, 조금 잠잠잠 올라오느냐, 주봉은 지금 조정이 꺾여서 여기서 쭉 올라왔는데 여기서 다시 제끼느냐죠. 다시 제껴서 올라오느냐, 그런 정도로 한번 쭉 보시고, 지금 기술적으로는 여기서 조금 버텼기 때문에 버티고 좀 올라오느냐, 그럴 가능성도 있어 보이고, 결국은 또 돈이 들어오냐예요. 결국은 시장에 돈이 들어오냐, 누가 푹 비트코인을 사주느냐, 뭐 이런 건데, 뒤에 뉴스에 보게 되면 비트코인 또 사겠다 이런 뉴스도 있으니까 참고로 보시고, 그 다음에 알트지수는 53까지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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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주말에 살짝 밑에서 다져서 올라오려고 하는 모습인데, 뭐 60, 70, 53에서 이렇게 좀 올라온 거죠. 40대까지, 40대 초반까지 떨어졌다가 올라오고 있는 건데, 결국은 또 올라오면서 60, 70, 75 넘고 올라오면, 알트들 쭉쭉쭉 올라온다 라는 거 한번 보시고, 비트코인 지배력, 비트코인 지배력 지금 여기서 57, 요 부분에 그냥 있는 거죠. 57에 있는 거고, 10만 달러 다시 돌파하면서, 10만을 돌파하면서 여기 55, 12월, 작년 12월 4일, 5일 뭐 이럴 때, 이때가 아주 잔고가, 잔고 최고치, 최고치였었고, 그랬다가 여기까지 60까지 쭉 다시 올라오면서 잔고가 좀 빠졌다가 잔고가 빠졌었죠. 그리고 여기 보게 되면 뭐 이더 가격이 쭉 빠졌다가 지금 이래서 지금 이더가 여기까지 올라온 거니까 이더가 580만원까지 갔다가 470만원까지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오고 있는 거. 그래서 비트코인 지배력은 다시 떨어지고 있는 거. 알트들이 올라오면서 비트 지배력이 떨어지느냐, 이런 거. 그런 분위기로 지금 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뭐 주말 사이 98,000 공방을 보였고 알트 혼조 뭐 거의 관망세로 주말을 보냈는데, 지금 재닛 옐런 미 재무장관 지금 1월 20일, 1월 20 트럼프 2기 출범, 트럼프 2기 출범 하고 나서 좀 12월 5일부터 지금 1월 6일 거의 한 달간 좀 밑으로 갔다가 다시 올라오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고, 트럼프 취임하고 1월 20일부터 뭐 예를 들면 2월 10일 사이 한번 다시 잔고가 쫙 올라올 것 같은데, 여기서 가장 큰 악재, 가장 큰 변수, 미국의 부채 한도에 대한 문제가 아직 깔끔하게 해결이 안 됐습니다. 지금 부채 한도를 초과해서 미국의 부채가 이걸 초과하게 되면 미국의 정부가 셧다운, 중지가 되죠. 근데 트럼프 취임 전까지 이거 해결하려고 지금 여러 가지 노력들을 하고 있는데, 요게 만일에 해결이 안 돼가지고 뭐 미국 정부가 일시 정지된다. 그렇게 되면 약간의 충격을 줄 수도 있어요. 약간 시장이 출렁출렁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요것만 아니면, 요것만 잘 해결되면 다른 특별한 악재는 현재는 없다. 그래서 다시 말하면 1월 20일 트럼프 취임 시까지 해결이 된다라고 하게 되면 특별한 악재 요소는 없다. 요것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너무 이거에 민감하게 반영할 필요는 없고요. 결국은 연방 부채 한도에 대한 문제는 계속 나옵니다.
우리나라 국내도 국회에서 예산, 내년도 예산과 관련돼서 매일 싸우잖아요. 이렇듯이 이 미국의 연방부채 한도 문제도 뭐 대충 그렇게 비슷하게 보시면 되고, 결국은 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겠지만 결국은 해결이 된다라는 거, 그렇게 보시면 되는 거니까 너무 민감한 필요는 없고, 하여튼 요게 취임 전까지 잘 해결되면 큰 문제는 없고, 1월 20일까지 해서 부채 한도가 초과되는 이런 일이 벌어지게 되면 약간의 시장 충격이 있을 수 있다라는 거, 그것만 참고하셔서 시장 관찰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예, 메타플래닛 2025년 내 1만 비트코인 보유 목표로 계속 더 사겠다, 이런 얘기예요. 비트코인 더 사겠다는 얘기니까 메타플래닛도 그렇고 그 다음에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도 그렇고 두 개의 기업, 미국에서는 마이크로 스트래티지가 계속 비트코인 사겠다는 얘기인데, 필요하면 월요일날 더 사겠다, 뭐 이런 것 때문에 10만 달러 위로 올라오는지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일본은 메타플래닛이 주도로 비트코인을 사고 있는데 양대 축으로 두 기업이 비트코인을 계속 살려고 하는 그런 분위기가 조성이 되고 있어서 다른 쪽으로도 확산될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 뭐 이런 측면에서 10만 달러 돌파는 뭐 크게 우려하지 않고 올라올 수 있다. 10만 달러 위로 올라와서 지난번 10만 8천 달러 위로 11만, 12만 뭐 이런 도전이 이루어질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AI 모델에서 2025년도 암호화폐에 대한 전망들이 있는데, 예를 들면 비트코인이 챗GPT는 최소 17만 5천 달러에서 35만 달러, 뭐 이렇게 각 AI 모델에서 비트코인은 얼마, 그 다음에 이더는 얼마, 이더는 6천 달러, 뭐 챗GPT 기준으로, 그 다음에 솔라나는 500달러에서 많으면 700달러, 뭐 트론은 1달러에서 1.1달러, 리플은 5달러에서 7달러, 뭐 이런 AI에서 이런 전망이 있었다라는 거는 단순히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맹신할 필요는 없고, 아, 저런 전망이 있구나, 뭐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어쨌든 지금 가격보다 좀 올라가는 그런 전망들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비트코인의 시장 지배력이 약화되면서 알트코인에 대한 시즌 가능성, 알트시즌 이런 얘기가 다시 또 나오고 있습니다. 계속 반복되는 거죠. 비트코인이 올라간 이후에 알트코인이 상승했던 과거의 패턴, 반복할 수 있다. 시장이 원래 이런 식으로 움직인다. 이번에도 비슷하게 움직일 것이다. 그렇게 보고 있는 거니까 그거 참고해 주시고, 그래서 비트코인 가격이 10만 달러를 다시 돌파하게 되면 솔라나, 수이코인, 뭐 인터넷 컴퓨터, 또 ENA 이런 것들이 또 강하게 강하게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건데, 결국은 잘 가던 놈이 또 갈 거다, 이런 전망이에요. 그러니까 뭐 시장이 다시 올라오고 알트시즌이 만들어지고 그러면 가는 놈이 또 간다 라는 거는 크게 변하지 않는다, 이런 거고, 개별적으로 뭐 솔라나 랠리 뭐 이런 얘기들, 그 다음에 뭐 도지코인이 최근에 21% 급등을 했는데 1달러까지 올라갈 것이다, 뭐 이런 전망이 있었다, 뭐 등등등 개별 코인에 대한 전망 이런 것들은 밴드에 여타 또 다른 뉴스들도 있으니까 밴드에 올려드린 뉴스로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주시고, 이번 주 가장 중요한 거, 비트코인 가격이 다시 10만 달러를 뚫고 올라오는지, 그렇게 보시고, 조급해 할 필요는 없고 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출렁출렁 되는데, 매수는 빠질 때, 매도는 거래를 수반하면서 쭉쭉 신고가로 올라올 때 그때만 대응하시면 된다. 매매를 너무 자주 할 필요도 없고 또 흔들릴 필요도 없고 그런 거고, 이렇게 50% 이런 거 거래를 수반하면서 신고가가 나는 이런 경우에는 매도를 일시적으로 하셔도 된다. 이렇게 하루에 50% 이상 이렇게 급등이 나오는 경우, 이런 경우는 매도를 해도 되죠. 69%까지 올랐었는데 69%. 거래를 최고 거래량이 나오면서 가격도 급등을 한다. 그러면 하루에 50% 이상 오른다. 그러면 매도해도 되는 거잖아요. 매도했다가 다시 봐도 된다. 근데 이런 일들이 하루에 50% 이상 올라가는 일들이 여러 알트코인에서 나올 것이다. 그래서 여기 가격 기준으로 가격이 많이 올라온 거, 그날 가장 많이 올라오는 거, 상위의 코인들 중에 거래량이 최고치, 가격도 쭉 이러면 매도가 가능해요. 매도했다가 며칠 있다가 다시 더 싸게 매수할 수 있는 이런 경우입니다. 이런 거가 아니면 특별히 매매할 게 없다, 이런 겁니다. 그래서 확실한 매매 기준을 가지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지금 약간 저가들 계속 주목해서 보셔야 돼요. 예, 저가들 주목해서 봐야 된다. 저가들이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지, 이런 식으로 게임 빌드, 여기서 거래가 하나 터지면서 쭉 올라온지, 저가는 이렇게 올라와도 매도하는 거 아닙니다. 저가는 저점을 기준으로 해서 10배, 15배, 20배, 최소한 10배 이상, 15배, 20배 이런 식으로 올라왔을 때 일괄적으로 매도할 거예요. 저가는 쭉 올라오는지는 보고 여기서 매도하면 안 돼요. 저가는 매도하는 게 아니다. 다만 저가가 아니고 100원 이상, 몇백원, 1000원, 10,000원, 5만원, 10만원 이런 알트코인은 가격이 50% 이상, 거래를 수반해서 50% 이상 급등이 나올 때는 매매를 해도 되지만 저가 코인들은 그런 급등이 나온다 하더라도 매매하는 게 아니다. 한 번에 매도해야 된다. 왜? 100%가 아니고 50%가 아니고 하루에 100% 이상, 그 다음날 또 오를 수도 있고 순식간에 일주일 사이에 5배, 10배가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저가는 함부로 매매하는 게 아니고 한 방에 패대기를 치는 겁니다. 어찌됐든 구독 알람 설정을 꼭 해놓으세요. 예, 구독 알람 설정을 꼭 해놓으시라고. 예, 그러면 이렇게든 저렇게든 매매하는 기준이 제 눈에 보이게 되면 방송창을 열어서 매매했다, 매매한다, 뭐 이런 얘기를 <laughs> 해드릴 테니까 반드시 구독, 알람 설정 해놓으시고 텔레그램 방이라도 들어와 계시기 바라겠습니다. 텔레그램 방에 입장해 두시면 텔레그램으로도 매도 시에는 <laughs> 알림을 드릴 테니까 뭐 방송을 하던 텔레그램에 뭐 이렇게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이런 의견을 올려드릴 테니까 텔레그램 안 들어와 계신 분들은 텔레그램 들어와 계시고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해 놓으시고 그 다음에 알람 설정도 해 놓으시고요. 예, 지난주는 연말 연초, 연말 연시라 좀 마음도 그렇고 또 좀 슬픈 일도 있었고 또 나라 정치도 혼란스럽고 그래서 어수선한 일들이 있었었는데, 이제 뭐 연말 연초 다 끝났고, 진짜 본격적으로 2025년 새로운 해를 시작하는 그런 한 주로 출발하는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 정보를 지난주에 드렸는데 다시 한번 방송 시청하시면서 2025년도 어떻게 시장 대응을 해서 좋은 수익을 좋은 수익을 낼 건지, 이런 것들 한번 머릿속에 다져두시고 2025년 출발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아침 방송 마치고요. 좋아요 다시 한번 눌러주시고 확인해 주시고, 새로운 한 주 힘차게 출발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들어가시고요.